고양이정수기 중에서도 특별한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는 바비온 반려동물 급수기 에이치 투를 소개합니다. 이 점 칠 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강아지와 고양이 모두에게 충분한 물을 제공하며 급체방지 기능과 급식, 급수 겸용으로 반려동물의 건강을 세심하게 챙길 수 있습니다. 자동 및 반자동 모드로 사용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해 매일 신선한 물을 간편하게 공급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플라스틱 소재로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깔끔한 디자인이 어느 공간에도 잘 어울려 인테리어 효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물그릇을 자주 비워주지 않아도 되어 편리하다, 반려동물이 물을 더 많이 마셔 건강해진 것 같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겨 신뢰를 더합니다. 바비온 에이치 투는 반려동물의 수분 섭취를 자연스럽게 늘려주어 건강관리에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바비온 급수기로 반려동물의 행복한 일상을 시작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